토트넘 핫스퍼의 스타 손흥민은 최근 자신이 은퇴할 때까지 결혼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설명했다. 그는 항상 다른 것보다 축구를 최우선으로 생각한다고 말했다. 최근 영국 매체 스포츠키다에서 손흥민의 결혼관에 대해서 보도하자 또다시 한국 언론들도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이 축구 때문에 결혼을 늦게 한다는 말은 이미 과거에도 여러 번 해왔고 국내 팬들은 물론 전세계 팬들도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인데 지금 시점에서 왜 또다시 나왔는지를 궁금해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은 손흥민 에이전시 씨에이에이 스포츠의 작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이 손흥민과 역대급 재계약을 진행 중인데 손흥민의 몸값을 높이려는 영리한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 스포츠 에이전시 씨에이에이 스포츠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손흥민을 계약한 씨에이에이는 헐리우드 및 스포츠 스타를 보유한 미국 최대 규모의 스포츠 에이전시로 총 사백삼십 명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호날두, 다비드 데헤아, 카일 워커, 제임스 메디슨 등이 있습니다. 손흥민의 에이전시 씨에이에이 스포츠는 토트넘 구단과 재계약 협상을 벌이면서 손흥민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을 언론에 흘리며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고 있다고 했습니다. 스포츠키다는 손흥민은 아시아의 베컴이라고 불린다. 왜냐하면 그의 뛰어난 기량과 마케팅 능력 때문이다. 한국에서 손흥민의 죽고 못 사는 열혈 팬들이 있다. 이들은 토트넘 훈련장에도 나타난다. 하지만 슈퍼스타 윙어는 결혼하거나 정착할 생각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매체는 손흥민의 인터뷰를 전했습니다. 손흥민은 결혼은 은퇴 후에 해야 한다는 아버지 말씀에 동의한다. 결혼하면 가족이 첫 번째가 된다. 아내 아들이 먼저고 그 다음이 축구다. 하지만 난 전성기에서 뛸 때 가장 첫 번째가 축구였으면 한다. 내가 얼마나 최고의 기량을 유지할지 아무도 모른다. 서른셋, 서른네 살이 되어도 여전히 인생은 길고 가족을 가질 수 있다. 최대한 오랫동안 기량을 유지하며 팬들에게 보답하고 싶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은퇴할 때까지 결혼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다시 확인시켜주고 그때까지 아내나 아이들이 아닌 축구를 최우선으로 여길 것이라는 것을 알려 최고의 폼을 유지할 것임을 토트넘 구단은 물론 팬들에게도 말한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유럽에서 뛰며 결혼한 선수들은 가족들과 함께하기 좋은 곳으로 이적하거나 가정 문제로 경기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과 계약하면 최소 삼, 사 년 이상은 혹시 모를 변수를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었습니다. 또한 결혼을 은퇴까지 안 한다는 것은 가족 관련된 변수를 제거해 구단 측에는 안정감을 주기도 하지만 전세계 여성 팬들에게는 더욱더 큰 호응을 얻어낼 수 있다고도 보고 있습니다. 이 소식에 맞춰 테크노스포츠는 이천이십사 년 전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축구선수 열 명을 공개했는데 베컴부터 카카 등 은퇴한 선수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손흥민은 십 위를 차지하며 손흥민은 세계 최고로 평가받는 공격수 중 한 명이며 역대 가장 위대한 아시아 축구 선수로 여겨지기도 한다. 그는 폭발적인 스피드와 마무리, 양발 능력, 그리고 연계 플레이 능력으로 유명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매체는 잘생긴 외모로 여성 팬들에게 인기가 많아 마케팅 측면에서도 베컴과 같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리버풀의 전설이자 축구 해설가 제이미 캐러거는 최근 센세이션하다고 평가했던 서른한 살의 손흥민은 선수 생활의 후반기에 접어들었지만 여전히 프리미어리그에서 꾸준하게 활약하며 주춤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손흥민의 부상으로 부진하자 현지 언론들은 aging curve가 왔다고 호들갑을 떨었지만 이번 시즌 초반 골 폭풍을 몰아치며 놀라운 활약을 하자 aging curve도 이긴 사나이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중요한 것은 손흥민은 분명 서른한 살의 나이지만 최고 전성기의 폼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토트넘이 내년 계약 만료를 앞두고 지금 손흥민과 재계약을 협상 중인데 손흥민의 상징성을 고려하면 토트넘 구단에서는 올여름 반드시 재계약을 완료해야 할 중요 과제라고 했습니다. 현지 언론과 전문가들은 이번 재계약에서는 연봉이 엄청나게 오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입단 당시 연봉이 사백사십이만 파운드, 한화로 약 칠십오억 원이었는데 첫 재계약 과정에서 칠백이십팔만 파운드, 한화로 약 백이십사억 원이 되었고 두 번째 재계약 과정에선 구백팔십팔만 파운드, 한화로 약 백육십팔억 원으로 올랐습니다. 현재 손흥민의 주급이 십구만 파운드인데 지금 리버풀 살라가 두 배 가까운 주급 삼십오만 파운드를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쌓아온 업적이라면 살라만큼 대우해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살라 정도 주려면 토트넘의 주급 체계를 완전히 깨야 하는데 일각에서는 짠돌이 레비가 쉽게 고액의 연봉을 주는 것을 기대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레비 회장이 해리케인을 붙잡기 위해 파격적으로 주급 사십만 파운드를 제시할 거라는 말이 나온 바 있습니다. 케인 못지않게 손흥민도 팀의 중심이자 레전드로 칭송받고 있기에 전문가들은 손흥민을 잡으려면 최소한 그 정도의 대우를 해줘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EPL 최고 연봉자가 되어 케빈 데브라이너와 같게 되는데 연봉으로 따지면 삼백육십삼억 원이 됩니다. 얼마 전 사우디 클럽에서는 손흥민에게 연봉 사백이십억 원을 주겠다고 했는데 일각에서는 손흥민이 주급 사십만 파운드보다도 더 높은 금액을 제시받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기대 섞인 예측은 지난달 일 일 한 장의 사진에서 나왔습니다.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이 거인과 같은 한 남성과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이 남성은 유에이이 측의 토후국 중 하나인 우말 쿠아인의 부통령 세이크 압둘라 빈 라시아 아무 알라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에 태어나 영국 육군 사관학교인 샌드허스트를 졸업한 그는 서른세 살인 이천사 년부터 우말 쿠아인의 부통치자로 이십 년간 재임하며 실질적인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재산은 알려진 바 없지만 유에이이 헌법상 최고의 권력기관인 연방최고위원회 위원인 만큼 그 위세가 만만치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십 년간 최고 권력자였기에 상당한 재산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연방 최고위원은 일곱 개 토후국에서 한 명씩 배정되는데 최고의 부통령이 맨체스터시티의 오너 만수르 빈 자이드 알 라이안입니다. 만수르가 맨시티를 인수하고 나서 엄청난 거액을 투자하면서 빅클럽으로 만들었듯이 이번 만남을 통해서 토트넘에도 거액의 투자가 들어올 수 있다는 기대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축구 금융 전문가 댄 플럼리는 칠 일 우리는 토트넘이 매물로 나올 것을 확신한다. 그들은 항상 큰 인수에 가까운 클럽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레비는 우리가 선을 넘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래에서 몇 번이나 물러났다. 우리는 재정적 관점에서 새 경기장과 연결된 토트넘의 잠재력을 알고 있다. 토트넘은 재정적인 측면에서 관리를 잘 해오고 있다며 토트넘은 런던의 매력적인 클럽이고 투자 제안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다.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에 대한 소문과 이야기를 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지난해 레비 회장은 알켈라이피 피에스지 회장과도 만나서 카타르 국부펀드가 토트넘 지분 매입을 놓고 협상 중이라는 말도 나왔습니다. 이런 흐름으로 보았을 때 지금 토트넘 레비 회장은 새로운 투자자를 찾아 조건을 견주고 있는 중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 토트넘이 자본력이 있는 새로운 구단주에게 인수된다면 재계약을 하고 있는 손흥민에게 날개를 달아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에게 최고 연봉을 줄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 것은 물론 거액의 자금이 투자되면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함께할 수 있고 토트넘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는 물론 유럽 정상까지도 꿈을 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맨시티도 과거 리그 중위권을 맴돌던 팀이었지만 중동 자본이 들어온 이후 최정상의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토트넘도 자본만 들어온다면 정상으로 갈 준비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 지휘봉을 잡고 공격적인 전술로 팬들을 사로잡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있는데 최근 리버풀 사령탑 제안도 거절하면서 토트넘에 남겠다고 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전술적으로도 뛰어나지만 선수들을 보는 눈도 탁월한데 자금력만 갖춘다면 얼마든지 세계 최고의 선수들을 영입해 손흥민을 중심으로 최강의 팀으로 만들어낼 것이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그동안 손흥민의 찐팬들은 커리어가 끝나기 전에 빅클럽으로 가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기를 바래왔습니다. 현재 자본력이 크지 않은 토트넘에서는 분명 한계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토트넘에도 새로운 중동 자본이 들어온다면 손흥민은 다른 빅클럽으로 가지 않아도 자신의 꿈을 토트넘에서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그동안 토트넘에 헌신하고 큰 업적을 세웠기에 이피엘 최고의 대우로 재계약을 하고 우승 트로피까지 들어올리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